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조금 있으면 오픈하는 6시즌 여러 유튜버분들이랑 같이 한번 해보러 왔습니다. 자, 이번 판의 6시즌에는 어떤 유닛들과 시너지, 그리고 타격감, 시스템, 자, 이런 부분들 저랑 같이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트페에 알카니스트 신디게이트. 자, 일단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딱 봐도 지금 그림 보니까 마법사 이런 쪽이겠죠. 자, 그 정도만 느낌 잡으면서 가고요. 어차피 번역이 안 됩니다. 자, 뽀삐 같은 경우는 딱 봐도 조그매 보니까 요들에, 그리고 단단해 보이니까 탱커, 그런 느낌이겠죠? 케이틀린은 저격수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 왼쪽에 다 써있네요. 요들, 보디가드, 스나이퍼, 그렇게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이템 부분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죠? 자, 일단 카드 선택지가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강화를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지금 케이틀린을 들고 있으니까 지금 저격수를 데미지를 뻥튀기 시킨다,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 거를 골랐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업그레이드 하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아카데미. 지금 스킨 자체가 보니까 약간 전투사관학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냥 대충 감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공격 수비 밸런스 생각하라. 탱커와 딜러만 그냥 맞추면서 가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격수를 업그레이드 시켰기 때문에 딜러 자체를 한번 저격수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장갑은 공템 주면 되고 나머지 방템은 그냥 탱커한테 주면 된다? 그런 느낌. 자, 일단 원거리에서 쏘는 것 같은 유닛들은 다 잡아보고요. <laughs> 어렵네요. 자, 트위치나 이즈리얼 같은 경우는 지금 저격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하나하나 다 써볼까요? 자, 신지드도 나와있고요. 자, 신지드는 약간 신드라처럼 가까운 유닛을 던지면서 데미지를 주고 airborne까지 시키네요. 그레이브즈는 연막탄을 써서 무장해제를 시키는 것 같고요. 오, 스나이퍼 나왔고요. 자, 그럼 이즈리얼이랑 트위치는 스나이퍼가 아니기 때문에 최종 조합에서는 빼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탱커 쪽에도 다리우스랑 가렌이 기사 이런 건 아닌가 봐요. 가렌은 그냥 전투사관학교 그게 끝인 것 같고요. 그럼 가렌은 필요 없겠다. 자, 우선 보디가드 스나이퍼 덱. 자, 그리고 제가 사전에 약간 설명을 들었는데 저 초가스라는 유닛이 거신 같은 거로 나온대요. 일단 후반 가면은 엄청 커지는 그런 시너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후반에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케이틀린은 이제 지난번과 비슷하게 궁극기 자체가 한 명을 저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협곡의 알과 똑같은 것 같죠?
자, 샤코도 나온 것 같고요. 탈론, 샤코, 갱플랭크, 워윅, 레오나. 자, 아직까지는 뭐 유닛과 시너지를 바뀐 거 말고는 뭐가 없어 보이긴 합니다. 자, 이거 레오나 잡겠습니다. 보디가드의 아카데미. 약간 전투사관학교가 뭐 빛의 인도자 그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은데요. 보통 이제 가렌이 섞여 있으면서 6시너지 가렌이 나오면 빛의 인도자 그런 느낌의 확률이 좀 큽니다. 자, 케이틀린 이성 붙었고요. 자, 근데 지금 보니까 케이틀린 같은 경우는 마나통이 엄청 큰 것 같아요. 굳이 뭐 삼성 같은 거 잘 나온다고 해서 찍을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한 명 잡는 게 좀 세 보이는 거죠. 자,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이번 시즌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원래는 이제 원거리, 그러니까 저격수나 총잡이 약간 요런 유닛들이 많을 때 인기가 많았는데 이번에 다 들고 온 것 같죠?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서 재밌던 부분들을 다 갖고 온 것 같습니다. 인기 많던 3위라도 다시 나왔고요. 자, 트리스타나 궁극기는 살짝 밀어내는 것 같고요. 자, 전투 부분을 잘 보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I recommend
보디가드를 뽀삐로 바꾸고 룰루 들어가면 요들 받을 수 있네요. 자, 요들은 또 시너지가 뭘까요? 자, 한번 전투 보면 알 수 있겠죠? 자, 상대방 구석에 무슨 개미 같은 게 있습니다. 소환수인가? 자, 당장 전투를 봤을 때는 요들 시너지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I can do this.
어? 방금 뽀삐가 왜 붙었죠? 자, 이 요들이라는 시너지가 지금 보니까 상점에 매 라운드가 지날 때마다 뭐 한 마리씩 나오는 것 같아요.
Ready for trouble.
그럼 요들을 할 때 약간 삼성작 할 때 좋다? 뭐 그런 느낌일 것 같고요. 자, 잘 읽어봐야 됩니다. 자, 지금 상점에 지금 스나이퍼 같은 거 나온 거 없죠? 케이틀린 말고는 없습니다. 이성이니까 넘어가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판을 하더라도 느낌을 잡는 게 중요해요. 어떻게 느낌을 잡느냐? 탈론, 딱 봐도 암살자, 뭐 이즈리얼 딱 봐도 원거리에서 쏘는 딜러, 트런들, 뭐 싸움꾼의 괴물 <laughs> 그런 느낌? 어쨌든 탱커겠죠? 자, 스웨인도 약간 뭐 황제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임페리얼 보니까 이즈리얼은 Q를 좀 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즈리얼이 1원짜리인데 Q를 저렇게 자주 쓴다? 성능이 좀 좋아 보이고요. 지금 또 직스가 나왔죠? 이렇게 요들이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요들의 근본 아이템이 뭔지 파악이 됐을 때, 그럴 때 요들이 잘 나오면 삼성작 보면서 누군가를 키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진도 스나이퍼입니다. 뭐 딱 봐도 인피를 주면은 좋을 것 같죠? 저격수다 보니까. 자, 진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기존에 나왔을 때는 사타로 나왔었는데 지금은 사타가 없습니다. 궁극기를 쓰네요. 평타도 세고 궁극기도 센데요. 좋은데?
인피가 있기 때문에 뭐 어쌔신, 그러니까 암살자 샤코 이런 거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자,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업그레이드 시킨 게 뭐였죠? 칼제비가 아니라 약간 저격수였습니다. 그럼 샤코보다는 진 쪽으로 가는 게 더 셀 것 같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보디가드 저격수 이렇게만 가볼게요. 약간 요들이 그러면은 넣을 게 없을 때 넣어주면서 뭐 행운 같은 돈 시너지 그렇게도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계속 뭔가 생기니까 그거 팔면서 돈 벌면 되니까 조금 약하겠지만 질 때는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일단 지금까지는 만족입니다. 자, 이렇게 또 나오네요. 보디가드 하트, 뭐 스나이퍼 하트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저는 뭐 스나이퍼 쪽이니까 그냥 스나이퍼 고르면 되겠죠? 야, 계속 뭐 고를 게 있으니까 또 재밌네요. 자, 일단 요들 같은 것보다는 4원짜리 아무거나 쓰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세라핀 한번 써볼까? 저건 뭐죠? 스포트라이트? 뭐 딱 봐도 저쪽에 들어가 있으면 뭔가 버프가 있는 것 같죠? 자, 일단 블리츠도 보디가드네요. 들고 있겠습니다. 자, 어차피 빌드업은 결정이 났으니까 오리아나 같은 거는 더 이상 딜러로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누군가는 써줄 거기 때문에 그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코가 지난번에 나온 그 암별 샤코랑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은신한 다음에 평타 쓰는 거 엄청 세네요. <laughs> 지금 뭐 탐색하고 이런 겨를이 없습니다. 내 거부터 신경을 쓰자. 저 위치는 고정이 되나봐요. 스포트라이트 저 부분이 빠졌다가 바꾸고 그럴 수가 없나 봅니다. 자, 세라핀은 딱 봐도 서포터 같은 느낌일 것 같고요. 신비술사 이런 거. 아무것도 못 알아보고 시너지가 뭔지도 모르면서 번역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감이 잡히죠. 자, 이런 게 이제 진입장벽이 낮아진 겁니다. 자, 옛날에는 진짜 하나하나 읽어보지 않으면 이해가 안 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9레벨까지 가본 다음에 4원짜리, 5원짜리 좀 많이 써볼게요. 잘 모를 때는 그냥 비싼 거 막 꾸겨 넣으면은 세다. 근데 뭐 연승을 못했기 때문에 9레벨까지는 못 갈 것 같고요. 8레벨 한번 진 이성을 붙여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진이 딱 보니까 공속 딜러보다는 스킬 딜러 같아요. 그래서 뭐 구인수는 별로 좋아 보이진 않고요. 차라리 거학? 지팡이가 좀 많이 나왔죠? 자, 그러면 지팡이 쪽은 약간 세라핀을 주고 BF템은 전부 다 진을 준다. 그런 느낌? 자, 요들 받아주겠습니다. 자, 모렐로는 그냥 세라핀 주고 거학을 진을 줄게요. 자, 미스포춘도 스나이퍼긴 하네요. 자, 아까 내가 먹은 게 스나이퍼 시너지가 추가되는 거였구나. 스나이퍼가 3스나이퍼였는데 지금 4스나이퍼가 된 거 보니까 한 마리가 추가가 된 것 같고요. 그럼 굳이 미스포춘이 없어도 4스나이퍼가 유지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잡아놓자. 자, 이렇게 시너지가 그냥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뭐 6시너지, 9시너지 이런 거 가는 것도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진 딜이 진짜 장난 아니네. 자, 세라핀도 지금 모렐로 잘못 치고 있고요. 일단 진 타격감이 진짜 좋은데요. 진이성? 자, 세라핀까지 페어가 잡혔습니다. 자, 이러면은 9레벨까지 잘하면 갈 수도 있죠. reroll 할 필요가 없으니까. 자, 오리아나가 4원짜리로 나왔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궁극기를 쓸 것 같아요. 뭐 쉴드를 주거나 공이 날아가거나 그런 스킬은 조금 안 좋죠. 그게 날아갈 것 같고, 지금 블리츠가 또 있습니다. 또 이제 블리츠 배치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네요. 블리츠가 있다는 거는 밴시가 그만큼 더 중요해졌다? 왠지 그럴 것 같고, 딱 봐도 카이사는 지금 사기인 것 같습니다. 오, 재밌는데? 5시즌보다는 훨씬 재밌어 보입니다. 뭐 가지고 올까요? 곡궁 뺏겼고, 장갑? 장갑도 뺏겼고, 어? 장갑이 안 먹어졌네요? 이럴 수가. 자, 그러면 그냥 진을 지금 갖고 온 상태가 됐기 때문에 뭐 진을 그냥 들고 있을까요? 진 삼성을 한번 노려본다? 어차피 9레벨 가봤자 조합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도 모르니까. 자, 8레벨 찍어주면서 타 보디가드 들어갔고요. 자, 저거 보세요. 저게 이제 거신이라는 효과 같은데 엄청 커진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뭐 크게만 하지 뭐 없는데? 자, 그러면 거신 같은 게 많을 때는 거학이 있으면 좋다? 자, 다 써보고 싶긴 하지만 지금 다 쓸 순 없고요. 자, 요네도 4원짜리죠? 보통 딜러가 4원짜리 나오면은 그냥 협곡의 모든 궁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블리츠 때문에 사람들이 끝에 배치를 못하네요. 이거 진짜 좋다. 근데 진 뭐죠? 밸런스가 안 맞는 걸까요? 지금 전투를 몇 초 안 했는데 딜이 13,000이 넘게 나왔습니다. 자, 8레벨 4코 삼성을 볼지 아니면 9렙 가서 5원짜리 유닛을 막 다 쓸지. 어쨌든 간에 지금은 뭐 시너지나 이런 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오늘은 그냥 여기서 멈추는 걸로. 자, 또 뭐가 나왔습니다. 하이엔드 쇼핑? 약간 고렙 상점이 나온다 이런 뜻일까요? 레벨이 하나 올라간다, 뭐 그렇게 표시가 돼 있고요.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레벨이 올라간다, 뭐 저는 지금 4코 삼성을 볼 거니까 굳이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자, 이건 남는 아이템이 지금 줄 수 있는 공템이 구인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구인수 주고요. 재조합기 있으니까 그냥 빼주면 되겠죠? 라위 나쁘지 않고요. 자, 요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볼까요? 자, 분신 같은 게 나와서 때리긴 하는데 엄청 약하네요. 템이 안 맞는 것 같죠? 카이사도 좀 좋아 보이긴 하지만 뭐 한 방에 죽이지 못해서 좀 애매한 것 같고, 뭐 지금 뭐 밸런스가 잘 맞진 않겠죠? 자, 그리고 용족보다 더 재밌고 좋은 시너지가 나왔다고 했는데 그게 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3일화를 많이 쓰고 있죠?
자, 사이온 스킬은 협곡의 Q를 가져왔네요. 보니까 지금 세라핀이 궁 쓰는 거는 약간 상대방들 공속 감소 시키는 것 같죠? 확실히 서포터의 모렐로 잘 어울린다. 자, 지금 3명밖에 남지 않았죠? 자, 근데 누가 누군지 모릅니다. 여기에 지금 유튜버분들이 많이 계신데 지금 아이디가 다 똑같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고요. 자, 오리아나 스킬 잘 볼게요. 이번에는 카이사는 이제 협곡의 Q 공속 감소 맞고요. 세라핀은 아, 협곡궁이랑 이펙트는 같은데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니라 아군한테 쉴드를 주네요.
I've outdone myself.
브라움도 이제 보디가드.
Let's get going.
카이사가 지금 5원짜리인 것 같은데 이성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조금 세네.
The stage is set.
왜 다 이기죠? 우연히 해봤는데 이게 사기덱이었다?
Leave a dead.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씨, 어려워. <laughs> 돈을 빨리 쓰기도 어렵고 이거 9레벨 갈지 말지도 고민되고. 그래서 브라움이 더 좋아 보이니까 브라움이라 다리우스 바꿔주고요. 자, 그냥 계속 돌려보자.
This is my
탐켄치도 있습니다. 아까 거신처럼 탐켄치도 약간 엄청 크게 나오는 그런 시너지인 것 같아요. 자, 잔나도 한번 찍어볼까?
The storm approaches.
니코 좋구요. 오, 진 한 마리 남았는데? 자, 트리스타나보다 미스포춘이 비싸니까 미스포춘으로 바꿔줬습니다. 갈리오의 뭐 아까 그 거신 시너지, 공허의 뭐 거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초가스, 카이사 이렇게 공허 시너지가 있었는데 그건 것 같아요. 오, 내가 지는데? 야, 그래도 1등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세라핀도 3마리 남았고 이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Sharp mind.
갈리오. 왜 안 들어가지? 두 칸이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갈리오를 쓰려면은 지금 두 마리를 빼고 들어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갈리오가 두 칸 차지하니까 기사를 두 개 받는다? 그러니까 보디가드를 두 개 받는다? 그럴 수도 있겠죠? 어차피 여유 있으니까 조금만 그냥 넘어가 보고요. 전체적인 이제 스킬의 구성 이런 것만 감을 잡아놓으면은 본서버에 넘어왔을 때 플레이하기가 되게 수월할 것 같습니다. 오, 근데 사이온이 진짜 좋네.
Lighting the way.
아, 브라움도 같이 삼성 한번 봐보고요.
Let's slice them.
세라핀 <laughs> 조금 답답해도 이해해주세요. 자, 세라핀 또 나왔고. 자, 세라핀을 삼성을 먼저 찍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진을 먼저 찍는 게 낫겠죠? 오, 세라핀은 일단 나왔습니다.
Sing along.
너무 세다. 이게 진짜 다 써야겠다. 자, 그러면은 지금 아이템은 세라핀 아이템을 갖고 오면 된다? 대천사도 좋아 보이고요.
Sing along.
야, 이거 그냥 갈리오 한번 써보자. 두 개 빼고요. 자, 그럼 3 보디가드죠? 그럼 보디가드 한 자리에 뭘 집어넣어야 됩니다. 어이씨, 안 나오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답답해 죽겠네. 내가 봐도 답답하네. 자, 그래도 저는 이제 세라핀 있고요. 오, 뭐야, 피가 많이 차는데? 일단 버텼어, 일단 버텼어. 나머지 쳐다보지 마. 갈리오 이성이랑 진삼성만 찍어. 자, 나올만한데 진짜. 진? 야, 시간 없다 이제. 오케이, 진 나왔고요. 됐다. <laughs> 됐죠 이제? 아, 근데 서풍을 계속 뜨고 있네요. 야, 그래 사코삼성 두 개인데 서풍이 아무리 떠도 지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아, <laughs> 오, 좋아요. 타격감 말도 안 된다, 타격감.
Myself.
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블리츠랑 브라움 자리에 뭔가 하나를 빼고 넣어야 되는데 뭘 빼고 뭘 넣어야 될까요? 자, 이렇게 모를 땐 뭐다? 세라핀의 이제 시너지가 뭔지를 체크해봐야 된다. 세라핀이 약간 장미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옛날에 가렌의 승리자 이런 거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타릭을 잡으면은 3 장미, 자, 3장미를 넣을 수가 있다? 타릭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타릭 안 나왔고요. 자, 서풍을 피하기 위해서 자꾸 바꿔주고, 아칼리죠, 아칼리. 지금 상대방은 5원짜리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고value deck이 굉장히 세네. 야, 이것도 위험했네요. <laughs> 근데 세라핀도 좋다. 자, 타릭 한번 찾아보고요. 얘네들이 다 두 칸씩 차지하네요. 사이온 이런 애들. 오! 지금 타릭 나왔죠, 타릭. 자, 이런 블리츠랑 교체하면서 세라핀의 힘을 더 키워준 거고요. 자, 진과 세라핀의 위주로 시너지. 오! 근데 이거는 그냥 <laughs> 고value deck 하는 게 낫겠다. 좀 위험하다. 이거 설마 역전하나요? 오케이, 갈리오까지 이성 붙었고요. 이거 질 수가 있나? 오케이, 이거 서풍 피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진. 우와, 뭐야? 야, 어떤 시너지에서 지금 피흡이 생긴 거죠? 딜이 세니까 피흡이 장난 아닙니다. 피흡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갈리오 같은 게 오히려 두 칸을 차지해가지고 안 좋은 느낌도 들긴 하죠. 8레벨인데 7마리밖에 들어가질 못한다. 지금 성능만 봤을 때는 사이온이 지금 말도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도 멋은 있습니다. 일단 크니까. 약간 세라핀이 구석으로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이고요. 아, 볼까요 또? 아칼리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유미가 진짜 좋네. 유미가 약간 세라핀의 상위 호환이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1등 하네요 그래도. 아, 그래서 오늘은 6시즌을 한번 해봤는데, 이거 오픈은 11월 초로 알고 있고요.
I've outdone myself this.
테스트기 때문에 약간 변하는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제가 볼 땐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어렵지도 않고요. 그럼 저는 다시 오픈 전까지 시즌5로 찾아뵙겠습니다.